이스라엘 백성이 광야를 지날 때 당한 큰 어려움 가운데 하나는 마실 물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남자 장정만 60만이었으니 여자와 어린이와 노약자를 합하면 200만은 족히 되었겠죠. 그 안에 중다한 잡족과 짐승들도 함께 있으니 그들을 인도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의 갈증 때문에 고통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큰 반석을 치라고 명하셔서 모세가 그대로 하니 거기서 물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생수가 콸콸 쏟아져 나왔습니다. 사람과 가축과 모든 생물이 갈증을 해소하고 시원함을 누렸습니다. 이것은 역사 속에서 실제로 일어났던 사건입니다. 그리고 이 사건에는 또 중요한 영적인 의미도 있습니다. 성령님께서 사도 바울을 통해서 이 사건의 영적 의미를 알려주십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절에서 4절 보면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내가 원치 아니하노니 우리 조상들이 다 구름 아래 있고 바다 가운데로 지나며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고 다 같은 신령한 식물을 먹으며 다 같은 신령한 음료를 마셨으니 이는 저희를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음에 이 반석은 곧 그리스도라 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그들과 함께 하시고 그들에게 신령한 음료를 마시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그리스도 예수님은 광야 같은 이 세상을 지나가는 성도들에게 말씀과 성령으로 허기진 배를 채우게 하시고 갈증을 해소하게 하십니다. 요한복음 7장 37절에서 39절 말씀 보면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라고 했습니다. 광야에는 무더위와 갈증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치기 쉽고 잘못하면 목숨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신령한 반석으로 나아가십시오. 예수님은 우리의 반석이십니다. 생수가 쏟아져 나오는 반석이십니다. 광야 같은 세상에서 답답하고 목마른 일 만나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모세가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셨습니다. 여러분도 모세처럼 하나님께 부르짖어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시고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그리스도는 어떻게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십니까? 자신의 죽음으로 우리를 살리십니다. 자신의 목마름으로 우리의 잔이 넘치게 하십니다. 자신의 깨어짐을 통해서 우리에게 생수를 부어주십니다.
우리에게 참된 양식과 참된 음료를 주시기 위해서 자신이 십자가에서 살찢고 피 흘리셨습니다. 그 사랑과 그 은혜로 우리는 갈증을 해소하고 살아나게 되었죠. 그러므로 여러분이 지금 광야 세상을 통과하면서 갈증 가운데 있다면 예수님의 풍성한 은혜로 살아나고 회복되고 다시 일어나시기를 바랍니다. 나아가 예수님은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며 또 어떻게 섬겨야 할지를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자기 몸을 깨뜨려 우리를 먹이시고 살리신 것처럼 우리도 자신이 깨어질 때 우리를 통해서 생수가 나오는 것입니다. 통으로 된 반석에서는 물이 안 나오고 깨어진 반석에서 생수가 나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생명은 너희에게 역사하고 사망은 내게 역사한다고 했습니다. 내가 죽음으로 너희가 산다는 것이죠. 우리가 부서지고 낮아지고 깨어질 때 우리를 통해서 생수가 나갑니다. 자아가 부서지고 깨어질 때 성령의 나타남과 능력이 역사합니다. 육이 파쇄될 때 영이 자유롭게 솟아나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깨어지고 부서지고 낮아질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통해서 생수가 나오게 하시고 그 생수는 주일학교 학생들을 살리며 구역 식구를 살리며 새가족을 살리며 아직 예수님을 믿지 않는 가족을 살리게 되는 것입니다. 상하고 통회하는 심령에 하나님께서 성령을 충만하게 부어주십니다. 광야 같은 세상이라도 성령님의 충만함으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며 맺으려고 합니다. 광야와 같은 세상을 통과할 때 생수와 같은 은혜가 필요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생수를 주십니다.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고 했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참된 쉼을 얻고 생명과 건강도 얻으시기 바랍니다. 나아가 여러분도 예수님처럼 자신을 희생함으로 다른 사람을 살리는 아름답고 복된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광야와 같은 세상을 통과하는 우리에게 생수와 같은 그리스도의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안에서 참된 쉼과 새 힘을 얻게 하소서. 그리고 우리도 예수님처럼 다른 사람을 살리는 구원의 도구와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